주님, 함께 예배하는 저희들 가운데에 경배하고 또한 찬송하는 마음 가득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께 우리가 엎드려 경배하고 또한 그 말씀 듣기를 소원합니다. 가난한 사람들 가운데로 오셨고 또 연약한 사람들 가운데 오셔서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저희들과 함께 계신 줄을 알고 감사드립니다. 마음속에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영혼으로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목회하실 때에 3년 동안 공생애 하실 때에 예수가 누구냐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 의견이 굉장히 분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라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선생이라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귀신 들렸다 미쳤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정치 선동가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자기의 편견이나 또는 어떤 인상이나 이런 거에 사로잡히지 않고 이분이 누구신가를 분명하게 아는 것, 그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안 믿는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한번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나서 그런 얘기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나 밖에서 볼 때는 교회는 다 꼴통들만 다니는 줄 알았는데 와보면 이상한 종교 집단인 줄 알았는데 와서 보니까 굉장히 교회라는 데가 괜찮은 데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겉에서 볼 때 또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고서 볼 때는 이상하게 들리기도 하고 또 괴상하게 생각되기도 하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괜찮은 곳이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던 것보다 훨씬 더 합리적인 사람들, 그리고 경건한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었다. 뭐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할 때 여러 모습들이 있어요. 사실은 선지자라는 사람, 선생, 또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 여러 모습들이 있지만 그 여러 모습들을 다 합한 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아니죠. 오히려 그가 누구시냐라고 우리가 물을 때는 그를 보내신 분이 이분을 뭐라고 하고서 보냈느냐 그것을 묻는 것이 사실은 가장 우리가 답을 빨리 그리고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말하자면 예수를 보내신 자가 이 예수를 누구라고 우리에게 보냈는가 그것을 아는 것이 가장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죠. 계시의 말씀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지어는 이 마리아와 요셉도 예수님의 친부모잖아요. 그런데도 예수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부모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식들 낳아서 기르다 보면은 내 자식이니까 다 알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마리아와 요셉도 여러 경로를 통해서 내가 낳은 이 아이가 누구인지를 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 대림절 기간 동안에 쭉 본 바로는 목자들이 와서 이분은 구주이십니다 이렇게 증거하고, 동방박사가 와서 이분은 유대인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오늘 보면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와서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2장 19절을 보면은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고이 간직하고 마음속에 곰곰이 되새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놀라워했습니다. 내가 낳은 자식인데 이 자식이 세상의 그리스도라니 하고서는 자기 자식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것, 그것을 마음속에 곰곰이 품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 그리스도를 보내셨구나 그러고서는 품는 것이죠. 여러분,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면서도 아직 예수가 누군지 알지 못한다. 그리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믿지 못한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계시의 말씀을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스스로 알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누군가 당신이 알고 있는 그 예수가 바로 세상의 구주이십니다 라고 얘기해 줘야 되고, 당신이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고 살았던 그분이 여러분의 영혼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누군가는 얘기해 줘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어느 날엔가는 아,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아멘으로 받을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전에 알지 못했던 예수, 교회 오래 다녔지만 몰랐던 예수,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보았지만 그냥 마치 먼, 먼 옛날에 있었던 어떤 위대한 사람으로 생각했던 그 예수를 이제는 바로 알고 또 만날 수 있기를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므온, 오늘 나오는 이 성령의 사람인 시므온은 오랫동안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5절 말씀, 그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는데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얘기하려고 하면은 이스라엘의 아픔을 먼저 얘기해야 되겠죠. 아픔이 있으니까 위로가 필요한 거잖아요. 이스라엘의 아픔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아픔은 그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세 가지 굉장히 중요한 약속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땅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자기 땅이 없어졌어요. 성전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은 그냥 영원토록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자기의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다윗 왕조는 무궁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그 왕조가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그 세 가지가 없어졌어요. 일체의 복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의미하는 바, 우리가 그냥 성전을 잃어버려서 아픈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냥 왕조가 없어져서 아픈 것도 아니고 그것이 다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떠나셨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이 굉장히 아픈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하나님의 사랑과 호의를 잃어버렸다는 것이 아픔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진짜 결핍이에요. 만약에 이것을 오해하면 엉뚱한 곳에서 위로를 찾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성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아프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성전을 짓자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 또 나라를 잃어버린 것 때문에 우리가 아프다 그러면 왕조를 재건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어떤 혁명을 일으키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땅을 되찾자. 그래서 열심히 게릴라전하고 뭐 그러자 뭐 그렇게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진짜 위로는 어디에 있습니까? 땅을 찾는 것도 아니고 왕조를 다시 세우는 것도 아니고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것도 아닙니다. 진짜 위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 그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아픔은 생각보다 훨씬 깊은 곳에 있습니다. 뭐가 없어서 아픈 것 같지만 사실 그 아픔은 그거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어요. 돈이 없고 사업이 잘 안 되고 또 하는 일마다 실패해서 그냥 아픈 것이 아닙니다. 진짜 아픔은 하나님이 나를 돌아보시지 않는 것 같다 하는 그 아픔이 진짜 큰 거예요. 돈이 생겨도 다시금 다른 결핍들이 생기고 사업에 성공해도 다른 근심거리가 생기고 그래서 어려워지지만 그런 걸 다 넘어서 진짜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다. 하나님이 나를 돌아보시지 않는 것 같다 하는 그 마음이 굉장히 아픈 것이죠. 그런 사람에게는 자기보다 못한 것들 아무리 채워줘 봐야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 바로 밑에 있는 존재입니다. 자기보다 낮은 것을 가지고 만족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자기보다 항상 높은 어떤 것을 가지고만 만족할 수 있는 존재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춘기가 처음으로 인생에서 오는 결핍의 자각 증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춘기 청소년들 여러분, 저도 사춘기를 겪어봤지만 괜히 심각한 척하고 교실 구석에 앉아갖고 죽음에 관한 시를 써요. 막 인생은 뭘까라고 막 의미는 무엇인가 하고 막 무슨 글을 쓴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뭡니까? 내가 아무리 음악을 들어도, 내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도 그래도 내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보다 높은 어떤 것이, 나보다 큰 어떤 것이 내 마음을 채우지 않는 한은 내가 어떻게 되는지 알지를 못하겠다. 그래서 안절부절 못하는 게 바로 사춘기예요. 그런데 그 시간을 그냥 넘어가죠. 우리가 그냥 넘어가요. 거기에 대한 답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넘어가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하나님 인식이에요. 우리보다 큰 어떤 것이 나를 채워야지만 살겠다는 그런 인식이죠. 시므온은 26절에 보면 메시아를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위로였습니다. 26절 말씀, 그는 주님께서 세우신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할 것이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 그러고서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 그 아기 예수를 보았을 때 저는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서는 저는 이제 죽어도 넉넉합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시므온이 첫 번째로 이스라엘의 위로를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다. 그 위로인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그것이 위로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메시아를 보낼 것이라는 것을 시므온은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지식 자체는 위로가 되질 않아요. 지식이 어떻게 위로가 돼요? 너 오늘 저녁에 내가 좋은 근사한 데 가서 저녁 사줄게. 그 지식 자체가 위로가 되진 않죠. 그냥 그거는 소망으로 품고 있는 것이지, 진짜 가서 음식을 먹어야지 와 좋다고 위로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네가 그리스도를 볼 것이다 하는 그 지식 자체, 그리스도가 오실 거라는 것을 믿고 있지만 그것 자체는 위로가 되지 않아요. 언제 위로가 옵니까? 그리스도를 만날 때 위로가 있죠. 그러니까 위로는 지식에 관한 것이 아니고 어떤 영적인 진리에 관한 것이라기보다는 그 진리와 그 지식의 본체이신 그 그리스도를 만날 때 진짜 위로가 있는 것이죠.
아기 예수를 만나고 시몬은 깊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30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메시아를 보았습니다. 그것이죠. 그리고서는 아, 주재여 이제는 종을 편안히 놓아주십니다. 저는 이제 죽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위로받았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는 줄을 이제 알았습니다. 그 얘기죠. 뒷일을 걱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셨으니 이제 우리는 괜찮다 하고 뒷일 걱정하지 않고 떠날 수 있어요. 말하자면 참 위로는 각각의 결핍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확인하고 나서 내 안에 터져나오는 기쁨이죠. 사랑의 증거를 보게 되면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한 죄수가 오랫동안 수감 생활을 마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기차를 타고 가요. 근데 사람들이 기차를 오래 타다 보면은 뭐 서로 이렇게 얘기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당신 뭐 했습니까? 어디로 갑니까? 뭐 그런 얘기들을 하죠. 그래서 그 칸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사람한테 물었어요. 오랫동안 수감 생활했던 그 죄수한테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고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고향으로 가면 누가 있습니까? 물으니까 가족들이 있습니다. 가족을 못 본 지 얼마나 됐습니까? 10년은 좋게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의아해하면서 아니 그러면은 가족들이 당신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을지, 또 당신이 그렇게 못된 짓을 많이 해서 오랫동안 수감 생활을 했는데 그 가족들이 당신을 맞아줄지 어떻게 합니까? 하고 묻죠. 그랬더니 그 사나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편지를 썼는데 만약에 우리 가족들이 아직도 나를 기억하고 있으면 그 기차 정거장에 있는 큰 나무에다가 노란 손수건을 달아달라고. 만약에 거기에 손수건이 없으면은 그냥 그 정거장에서 내리지 않고 그냥 지나가고 그 손수건이 걸려있는 것을 보면 내가 내리겠다고 그 편지를 썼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사람들은 다들 가슴이 두근두근해요. 그 정류장에 이제 오는데 이제 코너를 돌아야 되는데 가슴이 다들 이게 도대체 이 나무에 그 노란 손수건이 걸려 있나 없나 그래서 가슴이 두근두근 하는데 그 기차가 코너를 도는 순간 그 나무 전체에 노란 손수건이 수없이 걸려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나를 잊지 않았구나. 나를 기억하고 있구나. 그리고 나를 환영하는구나. 그것처럼 큰 위로가 어디 있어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이 너희들을 아직도 기억하고 계신다. 그가 너희들을 위해서 그냥 노란 손수건을 하나 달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온 산에 노란 손수건을 다 달 정도로 너희들을 기억하고 있다. 그 표로 보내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그 아기 예수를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은 메시아, 그분을 시므온이 손에 들고 주재여 내가 구원을 보았습니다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돌아보셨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 이 땅에 구원이 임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게 구원이고 그것이 바로 위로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유에 나신 어린 아기 예수, 그분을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그가 세상에 오셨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이 땅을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이 땅을 받아주셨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보고 나랑 아무 상관이 없이 2000년 전에 태어난 그 예수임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를 보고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십니다라고 믿는 사람은 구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위해서 예수를 보내신 게 된다고요. 그런데 시므온은 거기에 그치지 않고 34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 가운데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하고 세우심을 받았으며 비방받는 표징이 되게 하려고 세우심 받았습니다. 이건 앞에 있는 말씀하고 좀 다른 말씀이죠. 앞에는 구원이 되실 것이다. 그리고 온 땅을 위한 계시이시다, 빛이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뒤에서는 이분은 시금석이 될 것이다. 이분께 나오는 사람은 구원을 받거나 아니면은 넘어진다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싫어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메시아에 걸려서 넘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반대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보고 현실을 개혁할 만한 진짜 힘이 있냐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세상을 어떻게 구원하는 것이냐 하고 묻기도 하고, 또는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인민의 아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종교 생활에만 정신을 쏟게 해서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는 관심 없게 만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심지어는 그 제자들을 보고 예수를 믿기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죠. 아, 저 교회를 보니까 예수 믿을 맛이 딱 떨어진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또는 갈릴리의 제자들, 그 어부 출신인 제자들, 지적으로도 열등하고 도덕적으로도 별로 나을 것이 없는 그 제자들을 보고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냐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다음에 실화로 제가 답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한 100년 전쯤에 1912년 4월 15일에 대서양을 건너던 타이타닉호가 빙산에 부딪혀서 침몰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 사고로 인해서 그 배에 탔던 1,500명의 승객 중에서 1,500명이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근데 그 타이타닉호에 한 사람이 타고 있었는데 목사였습니다. 존 하퍼라는 목사였는데 이 하퍼 목사님은 영국에서 잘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가 시카고의 부흥 집회를 인도하려고 미국으로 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 딸과 함께 그 배를 탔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6살 된 딸을 먼저 구명정에 먼저 피신시켰습니다. 그러고서는 자기가 복음을 전해야 될 곳이 이곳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었던 구명조끼도 다른 승객한테 양보하고 갑판 위에서 어쩔 줄을 모르는 사람들을 붙잡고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를 믿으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고 계신다고. 그러다가 이 배가 두 동강이 나서 이제 배가 이제 침몰하기 시작할 때 승객들과 함께 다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러고서는 그 물에서 깨어진 배의 조각을 붙잡고 이리저리 헤엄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를 믿으라고, 그 이름을 부르라고, 그러면 구원을 받는다고. 타이타닉호 사건이 있은 후에 4년 후에 캐나다 온타리오에서 생존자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어떤 사람이 그 모임에서 증언했어요. 내가 하퍼 목사가 전도한 마지막 사람입니다 하고 증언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였냐면은 자기가 물속에서 그 빙산에 부딪혔으니 그 12시경에 일어났습니다. 밤 12시경에 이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그 차가운 물속에서 자기가 오들오들 떨면서 죽어가고 있을 때 그 하퍼 목사가 뗏목 같은 거를 타고 붙잡고 자기 근처로 와서는 젊은이 예수 믿나 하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 믿습니다.
예수를 믿으라고, 그 이름을 믿고 구원을 받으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거부했어요. 나 예수 안 믿는다고. 그리고는 그 하퍼 목사는 또 헤엄을 쳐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다니면서 예수를 믿으라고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서는 파도에 밀려서 두 번째 오게 됐습니다. 그리고는 그 청년한테 다시 물었습니다. 예수를 믿으라고. 그 청년은 갈 데가 없다는 걸 알았어요. 다 죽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도대체 이 사람은 누구길래 자기가 죽어가는데도 예수를 전하는가 싶어서 선생님 말을 의지해서 예수를 믿겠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나중에 그 배에서 바다로 뛰어내린 사람 중에 딱 6사람만 나중에 구명정에 의해서 구조를 받게 되는데 그 사람이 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하퍼 목사를 보지 못했습니다. 거기서 죽었죠. 예수께서는 세상이 구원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힘이나 능력이나 어떤 권세로 이 세상에 오시지를 않았습니다. 그분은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가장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셔서 아무것도 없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손에 아무것도 없이 오셨어요. 그것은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그것은 명예가 부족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가난하고 가난한 곳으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가장 낮은 곳에 힘없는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이 되셨습니다. 그는 구명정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배를 타고 와서 사람들을 건져낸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곤경 가운데로 오셨습니다. 하퍼 목사가 마치 배를 타고 가서는 예수를 믿으면 살려주겠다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자기도 물에 빠진 사람인 채로, 나도 물에 빠진 사람인데 물에 빠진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말하는 것처럼 예수께서는 물에 빠진 우리를 위해서 물에 빠지셨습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오신 이유입니다. 가장 낮은 자리, 가장 소외된 자리, 사람의 아픔, 결핍이 가장 심한 자리, 그곳에 오셨습니다. 그리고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잊지 않으셨다. 내가 바로 그 표다.
아무것도 하시지 않았지만 그 아이를 안고 내가 구원을 받다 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셨다는 것이 이 아이를 통해서 드러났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탄절을 함께 축하하고 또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는 우리 가운데 이미 오셨습니다. 이 예수는 가장 낮은 곳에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함께 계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 아기 예수를 우리가 믿고 하나님, 이 아기 예수를 보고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을 알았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마치 그 죄수가 나무 가득히 걸린 노란 손수건을 보고 가족들의 사랑을 믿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가운데 오신 그 아기 예수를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결핍들, 땅을 잃어버리고 왕조를 잃어버리고 성전을 잃어버렸던 모든 결핍들이 괜찮다. 그런 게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믿기 때문에 괜찮다 하는 그 기쁨과 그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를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가 여러분의 주인이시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시는 표라는 것을 받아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그리며 감사드리고 또한 경배드립니다. 가난한 마을에 가난한 가정의 아들로 태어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셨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몸과 목숨을 다 주셨기에 우리가 그분의 십자가를 보고 그분의 삶을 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 자리에는 아직 그리스도를 다 알지 못하는 형제 자매들도 있고 또 그리스도를 오해하거나 또는 잘못 생각해왔던 모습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또 찾아가시고 또 불러내셔서 세상의 희망이요 구원이신 그리스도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